자, 삼백칠십오 번 가보겠습니다. 자, 함수에 얘가 이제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자, 원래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이엑스가 증가함수잖아. 증가함수를 자, x축에 대해서 대칭했을 거야. 그지? 아, 그죠? 자, 그래서 얘가 이제 이렇게 생겼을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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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겼는데 얘를 접어 올렸다. 이 말 아이가. 그지? 자, 그렇게 해가지고 얘하고 얘가 y는 m의 x 플러스 삼. 자, 얘와 이 직선과 두 점에서 만나는데요. 자, 그죠? 이 P하고 Q가 만나. 그래서 에이피원피, 에이피원피가 여기 있는 삼각형을 말합니다. 자, 여기 있는 이 삼각형을 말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삼각형이 뒤에 있는 게 에이큐큐원, 얘가 이 삼각형을 말을 하는 겁니다. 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을 말을 하는데 얘가 일 대 사. 넓이가 일 대 사잖아. 넓이비니까 닮은 비, 길이비는 몇 대 몇이 되노? 일 대 이가 되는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자, 여기에 이 직선에 여기가 x절편이잖아. 얘는 마이너스 삼, 영을 지나니까 얘는 마이너스 삼이 될 거야. 자, 그러면 여기를 우리가 편의상 A라고 합시다. A가 음수겠지. 자, 여기를 A라고 했을 때 요 길이는 뭐가 되나요? 요 길이는 A, 여기 길이는 파란색으로 A 플러스 삼이 되겠지. 왜냐하면 여기서 이걸 빼니까 A 플러스 삼. 그러면 여기도 요 길이가 A 플러스 삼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A에서 A 플러스 삼만큼 오른쪽으로 가니까 여기 더하면 이 Q 좌표는 이에이, 음, 이에이 플러스 삼이 됩니다. 여기는. 그지? Q점 좌표. P점 좌표를 A라고 놨을 때 큐원의 좌표는 이에이 플러스 삼이야. 자, 그러면 이 P의 점의 좌표는 어떻게 되냐니까 피원의 좌표는 얘는 이렇게 되겠지. 여기가 뭐가 되냐면 여기를 여기서 꺾어 접어 올렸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일인 거 알겠니, 여러분들? 여기, 여기에 있는 식은. 왜냐면 밑에 있는 거를 꺾어 올렸으니까 부호가 반대인 음수인 부분의 절대값이니까 얘가 부호가 반대로 돼가지고 나올 거 아닙니까? 그지요? 자, 그래서 여기에 좌표는 a, 이에, 음, a, 마이너스 이의 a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고, 자, Q점의 좌표는 조금 다른 색깔로 하는 게 나을 것 같다. 여기는 이에이 플러스 삼, 이에 이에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얘를 왜 했냐 하니까요. 피큐의 길이에 피원 큐원의 길이에 요 길이의 두 배가 얘 길이잖아. 얘 일 대 이가 되는 거니까. 그쵸? 그래서 우리가 뭐를 선생님이 왜 이러냐면 피원피의 길이는, 그치? 이거의 두 배가 뭐하고 똑같냐면 큐원큐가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얘의 y좌표 마이너스 이의 a 그지? A 플러스 일. 자, 얘의 몇 배는 곱하기 이, 두 배는 뭐하고 같이 하니까 뒤에 있는 얘 이에 이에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자, m의 값을 구하려고 하면 여기에서 P점 좌표 하나만 구하면 되겠지. P점이나 Q점 좌표 하나만 구하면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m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많이 본 거죠. 이의 a를 let 이의 a를 뭐라고? T라고 치환합시다. T는 영보다 클 것 같음, 큽니다. 그죠? 자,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t에 플러스 일에 가로 열고 곱하기 이는, 자, 얘는 앞으로 팔이 나오겠지. 팔 곱하기 t의 제곱 이의 이에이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팔 티의 제곱에 얘 넘어가면 플러스 이 티가 되고 마이너스 삼 이와 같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얘는 사, 이 되고 음, 이게 되려면 삼, 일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는 사고 얘는 육이니까 얘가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면 되겠네요. 자, 그죠? 티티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여기에서 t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고 여기에서 t는 얼마가 된다? 이분의 일이 되는 거지. 얘는 이분의 일이 됩니다. 자, 얘는 음수라서 안 돼요. T는 지수함수를 t로 치환한 거지. 그래서 얘가 될 겁니다. 그래서 원래대로 돌리면 이의 a제곱이 이분의 일이니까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아하, 그래서 a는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하나 찾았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P점 좌표는요, 점 P는 어, 뭐였니? A, 마이너스 이의 A 플러스 일이었잖아. 자, 여기다가 우리가 구한 a에 마이너스 일을 딱 대입하니까 얼마지? 마이너스 일, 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이 돼서, 그지? 얘는 얼마가 된다? 이분의 일이 된다. 그치? 자, 얘를 또 어디다가 집어넣어요? 요 식에. 자, 이 식이 P를 지나잖아. 그래서 이분의 일은 우리가 구하는 m의 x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쪽이 이엠이 되지. 그래서 이엠은 얼마? 이분의 일. 그래서 자, 그러므로 최종 m은 얼마가 된다? 사분의 일이 된다. 이와 같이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얘는 별로 안 어렵죠. 닮은 비를 이용을 해가지고 얘 대 얘를 구해가지고 이 P점 좌표를 구한 다음에 여기다가 대입을 한 것입니다. 아시겠죠?